자, 그러면 가보도록 하죠. 요괴 밝히기. 그럼 처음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부터. 이 게임은 이벤트 단락으로 실행되는 자동 저장 기능이 있습니다. 아! Good. 자동 저장될 슬롯을 선택해주세요. 20번에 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러면 20번에 하겠습니다. 쭉 올려야 되나? 아, 됐다. 20번. 20번에 하겠습니다. 요괴 불리는 것들이 있다. 그들은 기괴한 현상을 일으키고 때로는 위해도 가한다. 그 때문에 예로부터 경외되는 것으로부터 오늘따라 왜 이렇게 혀가 꼬이니? <laughs> 미안, 다시 하자. 그들은 기괴한 현상을 일으키고 때로는 위해도 가한다. 그 때문에 예로부터 경외되는 것으로서 존재하고 있다. 좋아. 괴이라 쓰고 요괴라 푼다. 그들은 그저 원하는 것뿐이다. 일찍이 존재했던 곳에서 얻을 수 없었던 것을. 그들은 그저 행복하기를 원한다. 요괴 밝히기 시작합니다. 응? 분명 이건 내게 주어지는 벌인 것이다. 그렇다면 내가 할 일은 한 가지밖에 없다. 칼? 아! 아까 그 사람인데? 이름이 요이나라. 아마 아까 시점으로부터 과거로 온 것 같죠? 느낌이? 비 한 번 엄청 내리네. 방금 전까지는 더울 지경이었는데 말이야. 뒤통수를 긁으며 하늘을 올려다본다. 방금 전까지의 쾌청한 날씨가 거짓말인 것처럼 하늘에서 쏟아지는 굵은 물방울은 태연자약하게 그 몸을 지면에 부딪혔다.
어머. 요이나라 선생님이 이런 곳에서 무얼 하고 계시는 건가요?
티나. 와중에 빗소리 되게 좋다. 뭐, 보이는 대로지. 뭔가 지금은 되게 평범한데 어떻게 해서 아까의 그 상태가 된 거지? 계속 하늘을 바라보며 두 손을 눈앞에서 작게 흔들어 보였다. 살짝 젖은 소매가 피부에 달라붙었다.
어쩜 우산이 없으신 거군요. 참 안 됐네요.
이러고 이제 딱 우산을 피면서 저는 있는데! 이러면은 이제 <laughs> 그러면 이제 빠직 <laughs> 선생님 빠직 순간 이제 <laughs> 아, 참 안 됐다니. 도와줄 마음은 없어 보이네.
어머, 같이 지내온 시간이 있음에도 제가 이 상황에서 도와드릴 인간이라고 생각하시는 건가요?
나무늘보님 어서오세요.
그럼 전 이만 가보겠어요. 서두르지 않으면 요이나라 선생님도 지각하실 거랍니다.
아, 진짜 혼자 갔다. 그저 서 있는 나를 본체만 채하며 티나는 유유히 발걸음을 옮겨 떠났다. 그래, 저 녀석은 그런 녀석이지. 조금 더 상황을 보고서 그대로면 젖으면서 갈까? 점점 커져가는 빗소리에 약간 체념을 각오하며 한숨을 내쉬었다. 아, 근데 은근히 비 맞으면은 감기 잘 걸리던데. 걸리기 쉽더라, 비 맞으면. 그러던 중 빗소리를 뚫고 이쪽으로 다가오는 두 발소리가 들려왔다. 어? 누구지? 아저씨. 아, 좀 더 어린가 보다. 아, 아저씨! 응? 나 말이니? 아찌! 아찌? <laughs> 아찌! 굉장히 친근하군. 아찌라니. 장아찌도 아니고. 그쪽? 넌 또 걸리는 게 그쪽? 아저씨 아니야? 이게 아니라 아찌는 장아찌의 아찌고 이거야? 어. 아찌 뭐해?
우산이 없어서 학교에 가지 못해 곤란해하고 있지. 너희는 미아니?
어? 너희?
미아 아니야. 구찌.
아니야. 아, 둘이 같이 있었구나. 쌍둥이인가 보네.
그럼 이런 아침에 뭘...
아찌.
말이 안 통한다. 게다가 슬슬 가지 않으면 수업에 늦고 말 거다.
아찌.
아이고, 미안하지만 이만 가봐야 된단다. 여기서 비라도 피하고 있으렴. 움직이지 않아야 부모님이 쉽게 찾을 수 있을 거야. 아직 그치진 않았지만 아까보단 약해졌으니까 조금 젖는 건 참을 수밖에. 시끄럽게 떠들어대는 두 아이를 본체만치 하고 종종 걸음으로 더욱 강하게 떨어지는 빗방울을 짓밟으며 달렸다. 귀찮은 일은 사양이다.
어디가? 리리도 갈래.
저 왼쪽 위에 저기 떠있는 이름으로 전 구별하고 있었어요. 자세랑.
쫓아오는 두 아이를 겨우 뿌리치고 학교에 도착했다. 대체 그 아이들은 뭐였던 거야?
아, 모르는 아이들이야? 어, 요이짱! 안녕?
안녕, 요이나라 선생님.
로쿠로 맞지? 어.
로쿠로랑 제로냐? 안녕.
오늘은 뭔가 막 사용한 대걸레 같네? 막 사용한 대걸레는 뭐야? 막 사용한 대걸레? 아, 그 젖어 있다는 의미에서?
비가 꽤 많이 내렸지. 우산 없었어? 나올 땐 안 내렸으니까.
TV라던가 봐뒀어야지.
그럴 걸 그랬어. 뭐, 이 정도는 금방 마르겠지. 자, 자, 빨리 교실에 들어가.
네.
1교시는 수학인가?
아, 싫어. 1교시 정도는 좀 더 재미있는, 뭐가 있을까? 뭐지? 미술, 음악, 체육 조금 꽤나 재밌게 했었는데. 과학이랑.
수학 계열은 그다지 못 가르치는데 말이야. 건물도 오래됐으니 좋게 말하면 멋이고 나쁘게 말하면 다 낡은 학교다.
와중에 BGM 되게 좋지 않아요?
비가 오는 날이면 비가 새는 곳도 있다.
그거 좀 수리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 정도면?
교사도 학생도 적고 내가 맡고 있는 반도 2학년 1반뿐이지만 실질적으로 한 학년에 한 반밖에 존재하지 않는다.
아, 되게 작은 학교구나. 투클리스님 어서오세요.
그래도 미술 같은 부교과목에는 또 다른 담당 선생님이 계시긴 한다.
아, 미술, 음악, 체육도 있나? 아무튼 미술, 음악은 확실히 이제 다른 담당 선생님이 계셨던 것 같은데.
빨리 가자.
레이비님 어서오세요. 맞아, 1교시가 수업이면은 처음부터 뭔가 기가 빨린 느낌이 돼.
드디어 5교시다.
벌써 5교시야? 야, 그 시간 점프 능력 나도 좀 주라.
요이나라 선생님, 오늘은 뭘 할 건가요?
유세이 중학교는 월말 5, 6교시에 자율수업이라는 교사와 학생이 무얼 배울지 정하는 시간이 있다.
오.
도덕 수업을 하거나 자습 시간으로 활용하거나 시험을 위한 대책 시간으로 활용하는 등 여러 가지다. 백인 일수 카루타를 한 적도 있다.
그 일본에서 하는 카드 게임 같은 거 아닌가?
솔직히 교장 선생님이 말씀하시길 이젠 뭘 해도 괜찮다는 방침이다.
놀아요! 게임해요! 아님 영화 봐요!
전교생 수가 과소에 가까운 시골 학교이기에 가능한 일인 것일까. 오늘은 뭘 할까나.
역사에 관한 영상이라도 볼까? 자습시마라도 가질까? 백인수 카르타라도 할까? 뭐 할까? 뭐가 제일 재밌을까? 뭘 해야 좀 더 지루하지 않은 시간을 보낼 수 있을까?
자습 시간? 카루타도 좀 궁금하긴 하다. 카루타가 이제 일본 약간 그 전통 카드 게임 같은 거거든요. 거기에 뭔가 말이 써 있어서 그 말을 이제 누군가 한 명이 이제 읽기 시작하면 그 읽는 그 글이 어느 카드에 써 있는지 보고 재빠르게 보고 그거를 이제 찾아내는 그런 게임인 걸로 알고 있어요. 카루타 한번 해볼까? 자습? 카루타? 전 카루타가 궁금하니까. 아이, 그러니? <laughs>
백인일수 카르타는 슬슬 질리는군요.
솔직히 다른 건 없어. 안 돼? 난 궁금했는데. <laughs>
여럿이서 할 수 있는 게 그런 거밖에 없으니 원.
뭐, 저희 학교에는 오셀로 같이 적은 인원으로 할 수 있는 게 많으니 어쩔 수 없죠.
아, 그러고 보니 전에 봤던 잡지에 이런 게 실려 있었어! 다 애들이 귀엽다.
커다란 팬케이크. 맛있겠다.
아, 그거 전에 마키마키가 먹었던 거잖아. 확실히 맛있게 먹었었지. 마키마키가 누구야?
그 얘기
나도 흥미가 있는데. 나키. 이리 와, 이리 와.
이하가 갑자기 꺼낸 잡지에 실린 커다란 팬케이크라는 화제에 여러 사람이 귀를 기울였다.
커다란 팬케이크, 아, 수플레 팬케이크인가 혹시?
너 참, 이 나이에 팬케이크 따위에 정신을 팔리다니 아직 어리다니까.
여기 중학교 아니었니? 아까 얘기 들어봤을 때 여기 중학교라며. 어려! <laughs> 너네 어려! 중학생이면 어리지. 안 어리니 그럼? 어리지. 그러네요. 한쪽 눈이 약간 그늘져서 어둡게 보이는 걸 표현한 건지 아니면은 원래 다 색이 한쪽이 어두운 건지 모르겠네. 역시 가라아게 같은 게 더 좋지.
기름도 너무 많이 섭취하면 몸에 안 좋아.
그럼 오늘은 리쿠한테 공부 알려달라고 할까나?
네 성적은 나쁘지 않다고 생각한다만.
리쿠가 정기적으로 가정교사를 해주잖아.
그럼 민호를 알려주는 게 좋다고 생각한다!
아, 깜짝이야! 이 반 학생이 생각보다 많구나?
넌 아무래도 암기할 마음이 없어 보여서 가르칠 마음이 안 나.
그쵸. 중학생이면 애기들이죠. 애기야, 애기 다들.
암기할 마음은 있다! 하지만 말이 어렵다는 거다!
대체 이 사회를 어떻게 살아온 거야?
저기, 리쿠, 너네 중학생. <laughs> 너네 중학생. <laughs> 뭔가 말만 들어보면 너 이미 한, 20살은 가볍게 넘은 것 같아.
어쩔 수 없지. 둘 다 알려줄 테니까 이리 와.
아싸!
예.
방금 전 팬케이크 그룹 외에 저쪽에서는 리쿠를 가정교사로 한 무리가 생겨났다.
뭔가 알아서 잘 흩어져서 노는데요?
이 흐름은 완전히 자유시간이군.
요이짱, 심심해? 아까 요이짱, 그 젖은 대걸레 같아. 막 사용한 대걸레였던가? 라고 했던 걔다.
아니, 너희를 감시한다는 훌륭한 일이 있지.
감시? <laughs> 아이, 보고만 있는 건 심심하잖아.
그러니까
늑대인간 게임 할래? 아, 늑대인간 게임? 그 마피아 게임 같은 거죠?
늑대인간 게임?
그럼 새 해설을 맡도록 하지.
아, 귀여워!
우선 플레이어에게 각자의 직책이 무작위로 주어지고 직책을 기본적으로 마을사람, 늑대인간, 점술사가 있다. 점술사도 마을사람의 진영이고 늑대인간은 늑대인간 진영이 된다. 마을사람은 능력이 없고 점술사는 밤에 누군가 한 명을 점쳐 늑대인지 마을사람인지 판단할 수 있다. 늑대인간은 동료 이외의 누군가를 물어 죽일 수 있다.
그러니까 늑대 인간 게임을 일본에선 마피아 게임보다 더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뭔가 그 분위기상. 근데 늑대 인간이 마피아랑 굉장히 비슷한 게임이어서 이렇게 비교해보면 좀 이해하기 쉬우실 거예요.
낮에는 다같이 대화를 나눈 뒤 누가 늑대인간인지를 정한다.
늑대인간 진영은 자신의 정체를 잘 숨기며
늑대 사람, 늑대 사람? <laughs> 늑대 사람? 잘못 읽었어? 늑대 사람? 늑대 사람 누구? <laughs> 늑대 인간과 마을 사람 반반인가?
마을 사람을 처형하거나 물어 죽여 수를 줄이면 승리! 마을 사람 진영은 늑대인간의 정체를 꿰뚫어보고 처형하면 승리하는 게임이다.
늑대 인간이 되면 들키지 않게 잘 숨겨야 살아남을 수 있다는 거지. 요이나라, 주인공.
들어보니 어려운 것 같은데.
하는 게 빠르겠죠. 보통은 며칠이 주어지지만 이번엔 하루뿐인 one night 늑대 인간이라는 룰을 채용하도록 하죠.
저 이거 소설로 만들어도 돼요님 어서오세요.
그 말인 즉슨?
밤이 한 번밖에 오지 않으니 밤이 올 때까지 낮에 확실하게 늑대 인간을 추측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겁니다. 말하자면 보통 늑대 인간과는 꽤 다르지만 인원수가 적으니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적었을 때 할 수 있는, 사람이 적을 때 할 수 있는 마피아 게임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하룻밤 안에 모든 게 결정되는 마피아 같은 느낌? 그게 one night 늑대인간 게임.
하루 만에 살지 먹힐지가 결정된다니 끔찍한데.
뭐 그런 게임이니까.
최근 우리 사이에서 유행하고 있어.
애들이 되게 선생님이랑 친하게 지내나봐. 다 뭔가 이렇게 반말로 하는데 선생님도 아무렇지 않게 그걸 받고 있는 거 보니까.
최근엔 정말 다양한 게임이 나오네.
일단 참가자는 저와 로쿠도 도령과 제로 도령, 요이나라 선생님과 거기 두 분도 어떨련지요? 어머, 저도 참가해도 되는 건가요?
게임 설명을 들어보니 티나는 꽤 궁합이 좋을 것 같은데.
난 할 필요 없잖아. 아이, 그러지 마시고. 인원수가 있어야 재미있는 게임인데다가 혼자는 외롭잖소.
누가 혼자라는 거야? 시비 거는 거면 받아주겠어.
아, 그럼 결국 같이 해준다는 거구나. 아, 고마워. 결국 해준다는 걸 돌려 말하는 거지?
카시마는 정말 화를 잘 내네.
원나잇용으로 방금 전 설명한 직책에서 두 직책이 추가되죠. 우선 괴도. 다른 한 명의 직책과 자신의 직책을 교환할 수 있죠.
궤도가 자신의 직책과 다른 사람의 직책을 교환할 수 있어.
단 상대의 직책이 무엇인지는 모릅니다.
랜덤이구나.
그리고 미치광이. 늑대인간 진영임에도 점을 치면 마을 사람이라고 나오는 매우 귀찮은 녀석.
호.
단 늑대인간도 누가 미치광이인지, 미치광이도 누가 늑대인간인지 모릅니다.
아, 그러니까 미치광이는 나는 늑대인간이지만 늑대인간은 내가 늑대인간인지 모르고 마을 사람은 나를 마을 사람인지 알 거고 그 사이에서 잘 이제 해야 한다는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하지만 이번엔 원나잇이니 점술사는 미치광이를 점치면 미치광이라는 것을 확실하게 알 수 있어. 그 외에 점술사 같은 것도 직책을 포함해 알 수 있습니다. 단 늑대인간도 누가 미치광이인지 미치광이도 누가 늑대인간인지는 모르.
어우, 헷갈린다, 야. 뭔가 정리하면서도 헷갈린다, 좀.
뭐 사실은 제3진영 같은 다른 직책도 있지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 지금도 아슬아슬하게 이해하고 있는데, 여기서 더 늘어나면 나 감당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렇게 되면 많이 복잡해지니 익숙해지고 시간이 있을 때 넣도록 하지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 지금이 한계.
직책에 대한 건 메모로 만들었으니까 괜찮다면 사용해줘.
유능하구만요.
아, thank you.
그리고 원나잇은 두 장을 더 추가해 나머지 카드가 엎어진 상태에서 있을 거랍니다. 이 카드가 뭔지 알 수 있는 건 점술사 혹은 괴도가 엎어진 카드를 선택했을 때뿐. 물론 이쪽을 선택했을 경우엔 다른 플레이어를 점칠 수 없습니다. 아직은 잘 모르겠지만 이해는 했어요.
나도 딱 지금 그런 느낌이야. 잘 모르겠지만, 이해했어. 약간 이런 느낌이야. 맞아, 맞아.
최종적인 직책 배분은 마을 사람 2명, 점술사 2명, 늑대인간 2명, 도둑 1명, 미치광이 1명으로 총 8장이요.
마을 사람 2명, 평범한 마을 사람, 점술사 2명, 상대방의 직책을 알 수 있는 늑대인간 2명, 마피아 같은 존재, 도둑 1명, 이제 그 상대방의 직책과 바꿔치기 가능, 미치광이가 이제 늑대인간이지만 늑대인간도 내 정체를 모르고 마을 사람들은 나를 마을 사람인 줄 아는 존재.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일단 한판 해보죠.
오케이. 이해했지만 이해 안 한 느낌이야.
로쿠도들이 제안한 건 늑대인간 게임. 각자의 직책이 적힌 카드가 엎어진 채 배부되었다.
그럼 직책을 확인해주시오. 옆 사람에게 보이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부탁드리오지고!
왜 그래! 아니, 귀엽긴 한데. <laughs>